한국 다문화 교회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십오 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면류관 벗어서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저 천사 기쁜 노래가 땅에 퍼지네. 내 혼아 깨어서 주 찬송하여라. 온 백성 죄를 속하신 만왕의 왕일세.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그 손과 몸의 상처가 영광 중 빛나네. 천사도 그 영광 보고서 고난의 신비 알고자 늘 흠모하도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저 천사 전쟁 그치고 참 평화 오겠네. 보좌 앞에서 온 백성 엎드려 하나님의 영광을 늘 찬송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주님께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교회 소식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한국 다문화 교회 하루하루 어, 하나님을 섬기고 한국에 오신 다문화인을 섬기는 예배의 공간과 시간입니다. 한국 생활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잘 적응하도록 저희가 기도와 또 주변을 잘 적응하도록 도와드려서 그분들이 한국에서나 고국에 가서 신앙생활을 잘 적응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예배가 드렸으면 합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기도와 섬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교회 예배는 열한 시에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께 다가가는 주일 예배가 되도록 여러분들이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함께 하실 분을 기도로 모시고 있습니다. 꼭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또 여러분이 기도로서 각 나라별로 오신 많은 분들이 오셔서 서로 어 먼저 지도자, 섬길 선생님을 기도로 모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라별로 태국, 캄보디아, 베트남, 라오스, 미얀마 등 나라별로 섬길 선생님을 어, 모시고 있으니 기도로서 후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말씀. 그래서 성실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갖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큰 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기도 잠깐 드리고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성실하신 하나님이란 제목을 갖고 부족한 자가 말씀을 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순간 오셔서 저 입술을 통하여 이 말씀을 잘 전하여 오늘 이 말씀을 듣는 한 분 한 분에게 살아계신 하나님, 성실하신 하나님을 알게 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제목은 성실하신 하나님입니다. 성실하신 하나님. 저희가 지난주에는 인자에 대해서 배웠죠. 여러분 잠시 생각을 해보시죠. 지난주에 우리가 어떤 말씀을 나눴는지. 인자. 노하기를 좀 더디하자. 그리고 화낼 때는 끝인 화해니까 화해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노하고 그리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속성, 그리고 우리도 가져야 될 속성, 그래서 공유적 속성이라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가지는 속성 닮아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인자 다음에 성실입니다. 다음 주는 의로우신 하나님이고, 그래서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너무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그 다음에 지지난주는 하나님만 가지는 속성에 대해서 나눴죠. 그래서 하나님은 주권자이시다. 그리고 영원하시다. 전지하시다. 모든 것을 아신다는 거죠. 그리고 모든 것에 계시다. 그리고 전능하시다. 변하지 않으시다. 그래서 하나님만 가지는 속성, 비공유적 속성. 오늘은 인간과 하나님이 같이 갖는 성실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성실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갖고 제가 말씀을 어떤 것을 전할까 전할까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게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저희가 한 이 개월 전에 하나님은 빛이다, 빛이라, 선포, 명령어에 대한 것을 하나 나눈 기억이 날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제 빛이라는 걸 했는데, 이 성실하신 하나님에서 성실이라는 개념이 뭔가를 살펴보니까 정성스럽고 참됨이란 뜻이더라고요. 정성스럽고 참됨. 그러니까 이것이 뭐냐고 생각하니까 빛이라는 것을 연관을 졌어요. 그래서 빛을 갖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학생 기록부에 보면 성실하다 이런 걸 많이 썼어요, 제가. 그래서 나도 성실한 줄 알았거든요. 근데 성실하다는 게 좀 부지런하다는 그런 개념으로 많이 이해를 해요. 근데 이 이 참된 성실은 정성스럽고 참됨이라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 상인은 신용과 성실을 바탕으로 상도덕을 지켜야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뭐 장사를 하든 사업을 하든 직장생활을 하든 신용과 성실, 정성스럽고 참됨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죠. 인간도 그렇게 가져야 돼요. 근데 하나님은 더욱더 성실하신 하나님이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어, 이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 십삼 절 말씀인데, 에베소서가 누가 썼습니까? 사도 바울이 쓴 거죠. 어디서 썼습니까? 감옥에서 쓴 거예요. 그래서 옥중서신이라고 하는 겁니다. 옥, 감옥에서 이 에베소라는 그 지역에 있는 교인들을 위해서 쓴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 선포하는 겁니다. 너희는 예전에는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어둠, 어둠이었다고 얘기합니다. 오 장 팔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 읽을게요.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이 자녀들처럼 행하라. 명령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전에는 우리 여기 성도님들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 믿기 전에 어땠습니까? 전 참 여기 보면은 이 십이 절 말씀 보면은 부끄러운 것들이라 표현합니다. 은밀히 행하는 것들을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어둠에. 예전에는 믿기 전에는 그랬는 것 같아요. 제가 진짜 믿기 전에 진짜 저는 부끄러운 일을 많이 했습니다. 진짜 상상하지도 못할 이 부끄러운 일을 했, 했는데 이 믿으니까 빛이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빛이라 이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자, 오늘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 여러분들은 무엇이죠? 빛입니다. 빛이라 선포를 하는 거예요. 빛이 자녀들처럼 행하라. 행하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바울은 성도의 삶을 전에는 어둠이라고 얘기를 했고 지금 현재는 빛이라고 했고 빛이 자녀처럼 행하라고 선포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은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빛입니까? 어둠입니까? 아니면 중간입니까? 중간은 없는 겁니다. 여러분이 어둠이든 빛이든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요한복음에선 나는 누구냐? 예수님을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라고 선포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수님은 빛이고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빛이어야 된다는 거죠. 자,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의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의 모든 사람에게 비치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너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이 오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그러니까 우리 자매님, 형제님의 행실을 보고 주변 사람들이 빛이 나는 것을 느껴야 되는 겁니다. 근데 빛을 느낍니까? 아니, 저 믿는 사람 왜 저래? 왜 저렇게 행동해? 목사하는 사람 왜 저래? 어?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의 향에 향이, 그리스도 향이 나타나야 되고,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되고, 그리고 어떤 일을 할 때, 내가 상대방한테 말을 할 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예수님이라면 저렇게 저런 말을 했을까? 저런 행동을 했을까? 그런 걸 하면서 여러분이 빛이라는 선포를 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성실이고 정성스럽고 참됨이라는 거죠. 그런 향이 나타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십삼 절 말씀, 성실하신 하나님이란 말씀을 나눈 겁니다. 오 장 구 절에는 더 구체적으로 얘기합니다. 오 장 구 절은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빛의 열매, 성실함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빛의 열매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다는 거죠. 빛의 열매는 똑똑해서 부지런해서 되는 게 아닌 겁니다. 그죠? 똑똑하다고 교만해도 부지런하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 말씀을 듣고 내가 너무 부지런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똑똑해서 되는 게 아니고 빛의 열매는 정성스럽게 이 주변 사람을 섬겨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빛이 가운데 서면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하면은 된다는 얘기죠. 빛의 열매는 빛 가운데 걸어가면 되는 거지 어둠에 걸어가면 안 되는 겁니다. 빛의 열매를 걸어, 빛의 열, 빛 가운데로 걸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같이 가는 사람이 빛이어야 되는 거고 그 길이 빛의 길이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항시 하나님 말씀, 기도, 큐티, 교회 이런 길을 따라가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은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되는 거예요. 어둠의 길을 가지 말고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되는 겁니다. 자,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거룩하시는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하라. 아멘. 제가 오늘 너무 기쁩니다. 뭔가 이 진실을 발견한 그런 기분이에요. 보물을 발견한 기분.
제가 이제 사업을 이제 하는데 뭐 큰 사업을 해서 뭔가 크게 이루었던 것보다도 더 기쁜 겁니다. 너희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여러분, 이 세대를 본받지 말란 얘기죠. 하나님의 길을 가라는 겁니다. 빛 가운데로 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이 선하시는 길, 하나님의 길을 가는 길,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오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주를 기뻐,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시험하여 보라. 여러분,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생각하여 보라는 거죠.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자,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아멘. 기뻐하는 것은 육에 속한 행동이 아니고 예수님에 속한 일들을 해야지 주님이 기뻐하는 겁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교회에서 형제 자매들과 같이 교제하고 빛의 길을 가고 하나님의 길을 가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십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아멘. 어둠의 일. 참 저는 이 어둠의 일을 보면은 막 부끄럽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그 젊은 시절에 그때 그랬어요. 내가 좀 나이 들면 하나님을 해야지 하고 이 젊은 시절에 세상적인 일, 세상적인 관심에만 사로잡힌 저였습니다. 그때 책망을 했어야 되는데 그 책망할 때 지금 우리 어? 사모가 계시고 사람이 있어서 저를 책망했으면 제가 더 젊은 나이에 하나님 일을 하지 않느냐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늦었을 때가 빠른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단언히 얘기합니다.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라. 하나님의 길을 가라 얘기합니다. 갈라디아서 십구 장 이십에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기에 육체의 일과 성령의 열매의 일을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육체의 일은 안 해야 되는 거고 성령의 열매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육체의 일을 분명하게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 이십삼 절 말씀을 나눠 있습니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육체의 일은 좀 적게 읽고 성령의 열매 좀 크게 읽, 읽자고요. 여러분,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취함과 방탕함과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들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아멘. 자, 먼저 육체의 일을 먼저 나누죠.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육체의 일을 봤을 때 좀 떠오르는 게 뭐가 있습니까? 단어가. 네?
더러운 거.
더러운 것. 그리고요.
호색과.
호색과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내, 당짓는 것, 분열함, 이단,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그와 같은 것들이요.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분쟁, 시기, 술,
저는 진짜 수, 술은 안 먹었습니다. 하지만 방탕함 참 부끄럽습니다. 더러운 것, 그죠? 분쟁, 그죠? 갑자기 그냥 화를 내고 말이죠. 분내, 이 분냄이 그거죠. 분내. 이런 거는 육체 일이야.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이건 성실하지 않는 일이에요. 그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직 큰 소리 읽자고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것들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오직
아멘. 우리는 성령의 열매 일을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일을 지금 하고 계십니까? 우리 사모님, 예? 사랑하십니까?
네.
화평하십니까? 오래 참습니까? 자비하십니까? 절제하고 있습니까? 부끄럽습니다, 저는. 하지만 오늘 성실하신 하나님을 닮아가고 우리가 성령의 열매 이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도 오늘 성실하신 여러분들이 되기를 기원하고 하나님께 약속을 하십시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령의 열매 일을 하겠다고 맹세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곡히 축원드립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책망받는 것은 모든 것은 빛으로 드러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빛으로 드러나니까 여러분들은 마지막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일어나면 됩니다. 깨어 있으면 됩니다. 여기서 핵심적인 말은 깨어 있어야 되는 건, 깨어 있으면은 예수님께서 비춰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시 어떤 일을 할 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그리스도의 향을 나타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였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 예전에 이제 음악을 좋아해서 랩, 힙을, 힙합을 좋아하고 댄서들을 굉장히 좋아해서 이렇게 안무를 많이 보면은 예전엔 진짜 막 빠졌는데 요즘엔 티비를 돌립니다. 뭐, 뭐 이쁜 연예인이 오고 뭐 좀 야한 연예인이 오고 음악, 야, 뭐 랩이나 힙을 그런 음악이 나쁜 건 아니죠. 돌립니다. 빨리 돌려요. 깨어 있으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깨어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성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가지는 속성, 성실이 나에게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성실하도록 노력하고 예수님이 닮아가는 삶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어둠의 생활을 하지 말고 빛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가 생각하고 주일을 기다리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기도하고 교회를 섬기고, 지금 오늘 십이월 일일입니다. 금년 이천이십사 년도를 마무리하는 십이월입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저는 너무 하나님께 감사하고 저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 사랑하는 이한미 사모와 또 함께 이 예배를 우리 한국 다문화 교회를 이끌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내년에 떨리고 기대됩니다. 육체의 일이 아닌 성령의 열매를 잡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고, 오늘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십삼 절 말씀 중에 오 장 구 절 말씀, 이 성실에 대한 이 함축되어 있는 단어를 우리가 읽고 읊조리고 외워서 한 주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부족한 저가 성실하신 하나님이란 말씀을 나눴습니다. 부끄럽고 하오나 아버지 하나님 맹세 또 맹세합니다. 저희가 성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저희도 성실함을 따르는 저희 여러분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을 감사하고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어, 우리 기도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도의 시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우리가 성실하신 하나님은 기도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가 부족합니다. 이걸 도와주세요. 내가 아픕니다. 이 아픈 부위를 치유하여 주옵소서. 내가 너무 기도 제목이 많습니다. 제가 이 고통이 있고 이 괴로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면 틀림없이 예수님 도와주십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기도 제목을 크게 기도를 드리길 바라겠습니다. 저가 다섯 가지는 그냥 저가 생각한 기도 제목이고 각자 여러분들은 이 다섯 가지 기도를 안 해도 돼요. 내 자신에 있는 그 어떤 기도를 갖고 여러분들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 다섯 가지 제목을 놓고 여러분들 각자 기도하는 시간, 통성 기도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고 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일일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십사 년 너무도 다사다난해였고 또 저에게서도 여러 고난과 어려움과 기쁨과 또 도전을 많이 주셨습니다. 저희 건강과 살아계신 저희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하여 주니 감사 또 감사드립니다. 올해 이십사 년도는 한국 다문화 교회가 처음으로 저희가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는 시간을 갖습니다. 유튜브로 예배를 드리고 가정에서 좀 예배를 드리오나 아버지 하나님 이 예배를 받아주옵시고 저희가 한국에 오신 다문화인들을 위하여 지극히 낮은 곳을 섬기는 그러한 교회와 예배를 놓고 기도하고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어서 저희가 조금 하나 아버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부족한 자가 말씀을 전합니다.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시고 은혜로서 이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이 나라 이 민족 함께해 주옵시고 또 오늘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아픈 부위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그 아픈 부위를 치유해 주시고 만져주시고 역사해 주셔서 그곳이 나을 수 있는 치유함이 될 수 있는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들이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형제, 자매, 가족, 직장, 사회 여러 가지 문제로 어려움 겪는 분 많이 있습니다. 돈 문제, 또 직장 문제, 미래에 대한 것들 많은 고민이 있습니다. 그것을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살아계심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또 한 주간 생활할 것이온데 성실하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우리 각 성도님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감사하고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어, 찬송가 육백삼십오 장 하늘에 계신 아버지 찬송 드리고 축담으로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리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 성실하신 하나님을 닮아가기를 맹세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머리 위에, 건강 위에, 가정 위에, 일터 위에, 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